감마 오, 싸! 싸! 작동 작동 하나 저거 괜찮아 조금만 넓혀야지 아, 넓혀야지 조금만 연필로 박살 그릴 잘했어 사 오케이 땡진 양전 배요 여기 배추 그래 하나 둘셋 동영상 이지러 웃웃 최고 잘하네 웃웃웃웃웃웃웃웃웃웃웃웃 땡진 웃웃웃웃 오 빼야 고치도 그래야 응야불러고도야고치도 양아싸 쨘 쨘아 쨘 오케이 빼야 고치도 드디어 끝나지 여기. 어 살려줘 야모나나 했으니까 이제는 나 했으니까 이제는 엔진 뺄지 라고 적으면 돼응 저번에. 아우. 자, 기구 진, 나 진, 대진. 다발 라배 여기 상자 좀 크게. 음. 넓혀. 빨리 치워. 내 이름이 왜 이래 기라. <laughs> 일단은 마우 저딩제사지 <목소리> <목소리> 자꾸만 내 이름을 까먹어요. 음. 빼아 너무 다다하이안 돼요. 여기 부분은 안 돼요. 괜찮아. <목소리> 알겠어. 음. 빼아 먼저 보물기제가르보 아빠. 내가 요거는 아빠 건데 내일 학교에서 쓰고. 티베 말해봐. 응, 티말 노래 해봐게 봐? 응. 빨라 알레다. 편지를 뭐라고 그래? 이게. 빨라 이게 뒤만 썼건다. 뒤마 썼건다 잘라서 게 말해. 아마 이게지 아마 이게 아마 이게 좀. 아마 이게 된 mbe? Ya. Ya. Yige stipe buke jarakande ya u tu 뿅 Yige. Ya u tu. Pyong. Uuuu. Yige doseng. Amma la yige 아마 이게 sa. Appa la yige ti me kong ta las. Ya tengda. Amma yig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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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 dang. Amma yige kare tago. Pi to ti mbe? Pi kanya. Ya 엄마에게 유진이가 인화 음. 여기 당보 응 음, 당보 나서 아마라 이거 당보 엄마 내가 매일 집에 오자마자 엄마에게 화만 내서 미안해 내가 학교에서 친구들이 계속 내가 화가 나게 만들어서 집에 오면 학교에서 짜증 난 기분들이 오려와 그래서 집 집에만 들어오면은 화나서 미안해 유유 이화 엄마에게 유진이가 리바 아. 엄마에게 응. 매일 집에 들어와서 몇 분쯤 되면은 엄마가 나한테 말을 하잖아 근데 내가 응. 잘못 써가지고 응. 엄마 말 하잖아 이렇게 하고 응. 응. 그런데 내가 엄마 말을 말 듣고 해선 미안해 이거야. 말하는 아, 이제. 이거 말하는데 해서 미안해 이거야. 어, 그래. 말대꾸가 뭔지 몰라서 어, 알았어, 어, 알았어. 엄마가 이해 다할 거야, 알지? 응. 어, 어. 내가 어. 엄마한테 읽어줬어 저번에. 어. 응, 어, 알았어. <laughs> 그래, 안녕, 빠빠이 네. 다음에 또 보자 해봐. 다음에 또 봐요. 재라 제용 재라 제용 뜬다 봐. 아빠 내가 보여주겠어. 음. 봐봐. 오, 서프라이즈. 다다다다 이건 아니야. 이거는 그냥 동화책. 동화책? 그다음. <놀람> 와! <놀람> 내가 이거 <놀람> 그림이야. 찍거 찍게 한 짓어. 그런데 더 놀라운 걸 <놀람> 보여 줄까? 나한테 <놀람> 보여 된다. 뜻대 내가 이거래. 저번에 <놀람> 못 그렸거든. 그런데 네, 오늘 저번에 이거 와 밴딩 좀 찍어. 와, 이모야. 찍이도 먼저 보면 문내구나. 이거 두개좀어려워 진짜 핀이 인제문 되들다 이거 두 개는 진짜 비슷한데 아. 이건 좀 이상해. 얼굴이 찡러졌어 아. 네, 이거는 인제문 트이셔. 그렇죠? 이거는 약간 가로로 음. 쭉 늘어져 있고 음. 이건 약간 세로로 이렇게 예쁘게 아네요. 있는데 배우? 나는 약간 가로로 쭉 얘네 빼아보 티이셔 빼아보 티이셔뭐 뭐? 빼라 빼아보 티이셔빼 음. 보트이이제 여기에다가 색깔만 하면 돼아 Sering. Ini kadang. Kadang. Hakai kau yo. Oh. Saya ingin lapar lagi, hmm. uh, yes.